이춘향이요. 구독! 그렇네. 이거 누가 나무밭 만들었어? 짙은 참나무는 네 개 모여있어야 나무 되는데. <laughs> 뉴비인가 보다. 귀엽네. 아, 다주야? <laughs> 아, 근데 모드 쓰는 이제 마인크래프트 하시는 분들은 야생 잘 모를 수 있어. 민규봐. 하드코어 벌써 몇 번째야.
어이 쭈냥, 방송보다 답답해서 훈수 들어왔다.
<laughs> 어, 그럼 나도 하나 훈수 둬도 되는가? 이거 나 뉴비가 그런 줄 알았는데 너가 그랬다는데 혹시 이거 왜 나무 하나만 심어놨어?
어떤가? 왜? 얘 왜?
짙은 참나무는 무조건 네 개를 해놔야 자라.
나무잖아. 알아!
<laughs> 아는데 예뻐서 그렇게 해놓은 거지?
어, 디자인이잖아.
아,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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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아, 진짜 나 빈정상했어.
아, 미안 미안 미안.
아, 어, 여기 참나무들 사이에 얘 혼자 큰 애 자라면 애 다른 나무들 기죽어.
아, 맞네 맞네.
어, 키 맞춰야지.
그거를 생각을 못했네. 아, 그, 고마워 비게.
어, 잘 건축해. 우리 강산 푸르게 운동하겠습니다.
뭐야? 오른 거야?
뭐야?
판매 가격? 어떻게 된 거야 이거?
<laughs> 넌 오빠는 감자했나 보네. 감자 너프 당한다는 소문이 엄청 많던데?
지금 마지막 기회야.
나 삼천에 있었어.
<laughs> 몰컴 중인 거 너무 티나는 거 아니야?
됐어.
<laughs> 저기
무슨 소리야, 오빠가 잡고 사는데.
뭐라 뭐라고요?
잡고 산다고요, 와이프를.
아, 역시 역시 멋있다. <laughs> 진짜?
춘향아, 지금 구리가 존나 비싸.
구리가? 아, 나 아까 이원일 때 다 팔았는데.
으이그.
<laughs> 기다릴걸. <laughs> 옆에 감자 코인 탄 사람의 숨소리가 들리는데? <laughs>
아,
어, 안 바뀌었다.
뭐야, 씨발, 똑같잖아, 씨.
<laughs>
뭐야, 이게, 씨.
구두쇠 맞긴 해.
저, 저 씨발, 사기, 사기꾼 새끼 저거.
어, 아, 형.
이 새끼, 이 새끼가, 씨발, 너, 너 이 새끼야,
아, 아, 아니, 아,
야,
너,
형, 왜
너가
너
곡괭이,
사기쳤냐?
곡괭이, 씨.
너가 사기쳤냐?
아,
감자는 일 원 고정이잖아, 구운 감자.
어, 그건 맞지, 맞지.
아이씨.
그, 뭐, 아내한테 협박당하고 계시나요, 형? 주영아, 뭐, 돈 좀 벌었어?
이제 농사 한번 해볼까 싶어서 뭐가 이득인지 보고 있는 중이야.
아, 너한테 줄 만한 게,
철거상자, <laughs> 철거상자 하나를 주면 <laughs> 개팔 듯.
어, 어, 셜커 상자 삼천 골드짜리거든.
아, 그거 비싸구나. <laughs> 그럼 내가 구해와야겠다.
어, 그럼 너 혹시 정리 잘해?
그럼
나 여기 정리가 답이 없거든.
정리를 해줄까?
어, 하면 내가 그거 하나 줄게.
오케이.
그렇네. 생각해보니까 내가 훔쳐가면 어떡하려고. 나도 생각을 못했어. 내가 훔쳐간다는 생각을. <laughs> 아니, 생각해보니까 그렇네.
아, 누나 안녕?
Hi hi.
누나 악어집에 갇혔니?
아니, 나 이거 상자 정리해주는 중.
아, 잡일하는구나.
맞아요.
누나 스토커 있는 것 같은데 조심해.
어? 저런 무서운 말을 하고 간다고? <laughs> 아, 깜짝이야! 야! <laughs> 너가 핑민이가 말한 스토커냐? 진짜 깜짝 놀랐네. 어, 너무 무서워. <laughs>
춘향 씨 건차 드렸으니까.
네.
이따가 만약 저 없으면 벽 부수고 다시 심어주시면 돼요. 여기.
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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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네.
효율 좋지. 어. 잠깐만요. 문 열어드릴게요.
아, 도끼는 행운?
집에 에이아이 하나씩 둬야 하는 이유.
자, 나오시면 됩니다. <laughs> 네. <laughs> 요리사 얼마지? 아, 요리사에서 요리 좀 배워놓고 업으로 갈아타려고. 아, 레시피는 그냥 배울 수 있어? 땀땀분이 딱 봐도 요리하고 있지 않을까? 와, 진짜 무섭다. 진짜 정확하게 <laughs> 요리하고 있었어.
뜬하.
너 찾으러 왔는데 여기 있을 것 같아서 달려왔는데 진짜 여기 있는 게 소름 돋는다.
땀 뻘뻘 흘리면서 요리 중.
땀땀부리님, 저 레시피 좀 공유 부탁해도 됩니까요?
삼백 원만 받을게.
몇 갠데?
언니라서 이 정도 해준다 진짜.
여...
근데 내가 충고하는 건데 요리 마진 그렇게 안 남아.
응. 아, 그래서 나 이거 요리를 배워놓고 다른 응. 직업을 한 뒤에 너한테 공유해주려고 했거든. 너도 계속 사니까 나, 내가 주는 게 나을 것 같아서.
됐다.
오, 감사합니다.
네, 간담회 가십시오.
방구가 이렇게 많이 없어. 방구를 상향해야지.
장 생기는데 괜찮으시겠어요?
요령이는 너프를 때리도록 하죠.
아니 뭐 간담회 안 온다는 거는 자기 직업에 만족한다는 거겠지 뭐.
그러니까 안 오는 거겠지.
뭐야, 요령인이 아니라 그쪽이었어?
근데 이해할 수가 없 뿌려 된다는 게 사실 말이 돼.
네, 저들 때만 눈 멉니다 진짜. 이거 찌 열 시간씩 보면.
그쵸, 그쵸.
들어가게
지금
아니, 아니.
들어가게 해주세요 그러면.
지금 문제가 그거잖아요.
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지금 셋이 싸우, 싸우지만 직업은 네 개가 있습니다. 요리가 아. 얼마나 힘든 줄 아십니까, 여러분?
요리
뭐야?
아니, 요리는
아니요, 여러분. 요리가 왜
너네 레시피 독점이라 하지 마.
독점에서요.
돈을 아이템도 농사하는 사람들한테 사야 되고요.
독점에서.
물고기도 물고기를 낚는 어부한테 사야 돼요. 그러면 상점보다 더 비싸게 사서 요리를 해가지고 남는 돈이 없어요. 근데 요리를 하나 할 때 재료가 세 가지가 들어요. 그거를 딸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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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 순서입니다. 그거, 그게 이제 그게 하나가 나와요.
도매와 소매.
여러분. 여러분 이, 이 시간이 너 얼마나 아까운 줄 아십니까?
그렇다기에는 템템버리님 지금 옷 입으신 게
아니 샤넬런을 뛰셨는데?
아니
명품이야 명품. 머리부터 발끝까지.
아니 뭐 백종원이야, 백종원.
지적한다고?
왜냐면
그럼 재산 공개 가능합니까? 템종원 씨 가능해요?
재산 공개 부탁합니다.
결정했기 때문에
통장 한번 까보세요.
아직
뭐야? 아, 들어갔나?
어디 갔어?
인정 인정 받는 거야?
누가 찍었습니까?
자 그러면 혹시 템템버린 뭐 예를 들어 구리 가격을 고정으로 한다든지 뭐 그런 쪽으로 풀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.
갈라치기는 안 되거든요.
궁금한 게 있습니다.
하나 만들어주시면 안 되나?
손, 손, 손 들게요. 궁금한 거 있습니다. <laughs> 요리 가격이 혹시 조금 더 많이 오르나요? 왜냐하면 야채 가격이 올라봤자 우리가 사는 돈도 더 비싸지는 거잖아요, 요리인들이.
맞아요. 마진이 이, 삼 원 남는데 그거 딸깍딸깍딸깍 딸깍딸깍딸깍 딸깍딸깍 이걸 삼 원 팔고 있다고요.
아이고, 아, 저 마지막
자, 그럼 여러분들 자유롭게 대화하시다 가시면 됩니다.
저기 어부님들 저 나.
택시 타고 운영자분한테 말하세요.
저 문어 아닙니다. 문어 아닙니다.
종이에요 그냥.
참네. 울지 마.
그냥 사람들이 하라는 직업으로 가면 돼.
그 다음에 이제 근데 이제 다 달아가지고
최대한 난 너의 너의 편이었어.
결국 농구가 이겼어 사실.
음, 가가지고 네더라이트.
뭐야, 점내 또 요리를 혼자서 하고 있었어?
안녕.
아, 탐보린. <laughs> 고생이 많아.
수박 설탕만 넣었는데 지 맘대로 하더니 실패했다고 해요.
운영자님. <laughs> 나도 이제 요리사 좋아진다니까 기대해보자.
아니, 심지어 지금 만드는 농장 풀려서 무도 없어.
나 돈 벌 방법 찾았어. 물론 오늘 하루 칠십사 원 벌었지만 금방 부자 돼서 내가 <laughs> 구해줄게.
아니 도대체 뭐하고 다녔길래 칠십사 원밖에 없어.
<laughs> 나만 믿어. 할 수 있어. 우리 성공하자, 점리.
응 응.
응.